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명 중국어, 네, 저희들 기초 이 제칠 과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第七课，你家离公司远吗? 무슨 뜻일까요? 你家离公司远吗? 당신 집은 회사로부터 멉니까? 네, 이 내용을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우선 단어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请跟我读：教室，教室，교실, 教室, 교실, 远,远, 멀다, 멀다, 过, 아, 过. 이 단어는 동사로서는 뭘 지내다 이런 뜻이 있고 또 조동사로는 동사 뒤에 놓여서 과거형을 말합니다. 자, 教室, 远, 过, 机场,机场, 네, 비행기장, 公共汽车,公共汽车, 버스, 路,路, 네, 도로를 얘기합니다. 小时,小时, 시간, 走,走, 걷다, 离, 离. 이 단어는 여기에서는 전치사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네, 학교서 아까 우리 주제에 나왔을 때 你家离公司远吗? 집에서부터 회사까지, 아, 이런 뜻입니다. 慢,慢, 천천히, 到, 도착하다, 到, 公司,公司, 회사, 块,块, 네, 돈을 세는 단위입니다. 出租车,出租车, 택시, 택시입니다. 자, 단어를 한번 같이 봤습니다. 자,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教室,教室, 远,远, 过,过, 机场,机场, 公共汽车,公共汽车, 路,路, 小时,小时, 走,走, 离,离, 慢,慢，到,到，公司，公司，快，快，出租车，出租车. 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고 第一个机场,机场 어딜 걸까요? 네, 공항이죠, 공항, 机场. 자, 지금 机场 보게 되면 F가 机场입니다. 자, 走,走, 걷다. 아, 走, 아, 他在走. 西, 아. 다음, 公共汽车, 아, A, 对吧?公共汽车 버스. 公司 회사입니다. 아, 公司的楼 B. 好，出租车 택시, 아, 黄色的出租车 노란색 택시. 路, 네, 도로, 이 길입니다. 그렇죠? 路.好的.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机场,机场,走,公共汽车,公司,出租车,路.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나오는 네, 첫 번째 어법입니다. 还,还 뒤에 동사를 옵니다. 하, 아직 하지 않았다면 还没 뭐뭐뭐. 자, 예를 들어서 일 번八点了，他还在睡觉。八点了，他还在睡觉。여덟 시 됐습니다. 그는 아직도 자고 있습니다. 네, 아직도. 你怎么还没吃饭?还 만약 부정을 하게 되면 还没 아직도 못했다. 과거에 지나간 일에 대한 부정입니다. 你怎么还没吃饭? 왜 아직도 밥을 안 먹었어요? 下一个，他还在教室学习呢。他还在教室学习呢。 그는 아직도 교실에서 공부를 하고 있다. 네, 그래서 여기에는 还, 어, 还. 긍정문에서는 还 뒤에 동사가 오는데 만약 还에 부정이 왔을 때는 还没 과거에 지나간 일에 대한 부정입니다. 어, 你怎么还没吃饭? 왜 밥을 아직 안 먹었습니까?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보겠습니다. 음. 자, 여기에 단어 먼저 볼게요. 和好,和好. 네, 악수하는 사-, 내용이죠. 화해하다. 아, 在教室学习. 아, 在教室学习. 음, 교실에서 공부를 하다. 做菜, 요리를 하다. 여기는 多长时间能到这儿? 아, 多长时间能到这儿? 얼마 정도 시간 걸려야 여기에 도착할 수 있냐? 去公司, 회사에 가다. 回家, 집에 돌아갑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에 질문이 있습니다. 你还在做什么?你还在做什么? 지금 뭘 아직도 하고 있습니까? 你还在做什么? 답을 했더니 我还在屋子学习。我还在屋子学习. 방 안에서 공부를 하다. 我还在做作业. 아, 我还在做作业. 과제를 하다. 我还在弹吉他. 뭐 하고 있습니까? 기타를 치고 있다. 我还在骑马. 네. 뭐, 뭘, 뭐죠? 네, 말을 타고 있다. 我还在举重，我还在做啊，做举重训练. 뭡니까? 네, 이렇게 무거운 거 드는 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喝酒，我还在喝酒, 술을 마시고 있다. 됐습니다. 好的. 자, 두 번째 어법입니다. 就. 就라는 거는 무슨 뜻입니까? 就. 먼저 첫 번째 예문을 보겠습니다. 同学们七点半就来了. 아, 就来了,来教室了. 학생들은 일곱 시 반에 교실에 왔습니다. 아, 我坐飞机一个半小时到北京了. 아, 到北京了. 보통 여기는 여기다가 지금 就 안에 안 넣었네요. 我坐飞机一个半小时就到北京了. 아, 내가 비행기 타고 한 시간 반이면 곧 베이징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我二十分钟就到. 저 이십 분이면 곧 도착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뭡니까? 보통 시간, 여기 중요한 거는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 뒤에 바로 就가 온 다음에 동사가 옵니다. 그러면 몇 분 후에 곧 뭐 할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예문을 보겠습니다. 네, 자, 三十分钟考试. 그럼 뭐라고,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还有三十分钟我们就考试了. 그렇죠? 还有三十分钟我们就考试了。 다음 一个小时下班. 나는 我还有一个小时就下班了. 그렇죠? 下星期足球比赛 축구 시합. 下我下星期就有足球比赛了. 네. 다음 九点上班 아홉 시에 출근한다. 그러면 我九点就上班了。我九点就上班了。十五分钟电影开始。还有十五分钟电影就开始了啊。다음十分休息，中心开始啊。그러면 我还有十分钟怎么的呢？啊，中心就开始了。 그러니까 여기는 어디에서 뭐 일하는 센터거나 뭐 체험하는 센터라는 뜻이겠죠? 아, 中心 음, 就开始了. 자, 그러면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就了 가지고 일단 문장을 한번 재봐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방금 위에 있는 내용을 보고 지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어법은 离입니다. 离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떤 때는 장소가 될 수 있고 어떤 때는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我家离学校很远。我家离学校很远。 우리 집은 학교로부터, 어, 학교로부터 아주 멉니다. 我家离学校很远。学校离机场 학교는 공항에서 뭡니까? 有二十多公里，二十多公里，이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네. 다음 离 앞에 아무것도 없고요. 离我的生日 제 생일로부터, 네, 제 생일로부터 어느 정도 시간이 된다 이런 거죠. 还有一个多星期呢. 제 생일로부터 아직도 한 달, 아, 한 주 정도 남았어요. 이런 겁니다. 그래서 离라는 거는 뒤에 동, 동, 뒤에 시간 나타내는 명사거나 아니면 장소를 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네, 얼마 남았다. 그래서 어, 이런 단어를 쓰게 됩니다. 네. 자, 다음. 그러면 离를 가지고 문장 만들어 본다. 我家医院. 아, 그러면 我家离医院, 우리 집에서 병원까지 很近, 아주 가깝습니다. 超市公园,超市离公园很远, 아주 멀어요. 预产期, 아, 애를 낳는 기간입니다. 预产期什么呢？离 앞에가 离 돼야죠. 离预产期 애를 낳는 그 시간으로부터 还有五个月呢. 아직도 다섯 달 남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公园药店, 어, 공원과 약, 약국이에요. 밑에 书店学校 학교와 서점과 학교. 자, 요 그림을 보게 되면 네, 공원, 공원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 다음 약국, 약국은 쭉 봤더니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음, 만약 가깝다 이러면 公园离药店很近. 근데 그림상 왠지 좀 멀어 보여요. 公园离药店很远。书店和学校，书店呢在哪里？我们看一下啊，书店，书店이 음, 지금 봤더니 여기 있네요. 书店. 그 다음 学校,学校는 어디 있습니까? 학교 바로 여기 엄청 가깝네요. 书店离学校很近。银行、邮局, 어, 银行, 은행, 우체국. 네. 그러면 银行离邮局 뭐 멀지 않다. 很近。生日, 생일 二十天。离我的生日还有二十天呢。내 생일로부터 아직 이십 일 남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呢, 呢는 문장의 제일 마지막에 씁니다. 이렇게 문장 제일 마지막에 쓰는 어기조사입니다. 이 어기조사는 어떤 말하는 이 문장을 상대적으로 톤이 좀 더 부드러워집니다. 아, 그리고 이 사실을 확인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八点上课时间还早呢. 여덟 시 수업을 하는데 아직 시간이 이릅니다. 医院离我们这儿还远呢。医院离我们这儿还远呢. 병원은 우리 여기서부터 아직도 좀 멉니다.
坐公共汽车要一个多小时呢. 버스를 타게 되면 약 뭐죠? 한 시간 좀 넘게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문장 제일 마지막에 쓰여서 어, 사실을 확인하거나 상대방을 내가 말한 말이 맞다 이런 거를 말하는 어기조사입니다. 어기조사. 네. 자, 그러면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너 예를 들어서 现在已经是晚上十点了. 지금 벌써 저녁 열 시예요. 그럼 뭐라 합니까? 아직도 안 잤네요. 他还没睡觉呢。他还没睡觉呢. 어, 아직도 안 잤습니다. 今天太热. 오늘 너무 더워요. 음, 今天太热. 그럼 뭐라 해야죠? 어, 근데 아직 여름도 아니야. 还没到夏天呢。还没到夏天呢. 어, 还没. 네, 아직은 여름까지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还没到夏天呢. 아, 这个水果是五十二块, 오십이 원. 真的吗? 음, 뭐라 할 수 있습니까? 어, 비, 还, 어, 还很贵呢. 어, 还 비싸네요. 很, 예, 贵.还很贵呢. 좀 비쌉니다. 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还很贵呢. 네. 자, 그래서 还 내용을 보게 되면 이렇게 부정을 할 때는 还没 아니면 어, 还很贵呢. 꽤 비싸네요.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뒤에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회화 봅시다. 자, 지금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大卫回来了吗？大卫回来了吗？没有，他在教室学习呢。他在教室学习呢。已经九点多了，他怎么还在学习？ 자, 무슨 뜻입니까? 大卫 돌아왔습니까? 아니, 그는 아직 교실에서 공부를 하고 있다. 아홉 시 넘었는데 왜 아직도 교, 공부를 하고 있습니까? 밑에 明天有考试，他说今天好好准备. 내일 시험이 있으니까 오늘 잘 준비할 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在家里大卫回来了吗？大卫 돌아왔습니까? 没有，他在教室学习呢。已经九点多了，他怎么还在学习呢？明天有考试，他说今天好好准备。 네. 자, 두 번째, 在机场的路上啊，在机场的路上, 공항에 가는 길에서 去机场的路上。你现在在哪儿？你现在在哪儿? 여기는 지금, 여기는 어디에 있습니까?
在去机场的路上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가는 길, 去机场 공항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你已经到了吗? 도착했습니까? 我下飞机了. 아, 你还有多长时间能到这儿? 네, 저는 이미 비행기에서 내렸습니다. 你还有 아직도 얼마나 많은 시간 걸려야 여기 도착할 수 있습니까? 二十分钟就到. 이십 분 넘으면 곧 도착합니다. 여기에 就. 네, 이십 분만 넘으면 곧 도착합니다. 자, 그러면 네, 다시 읽어볼게요. 去机场的路上，你现在在哪儿？在去机场的路上，你已经到了吗？我下飞机了。你还有多长时间能到这儿？二十分钟就到。 네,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在健身房，健身 네, 房 어, 우리가 보통 피티 하는 곳이에요. 어, 그래서 在健身房，你家离公司远吗? 자, 여기 이 리 아니라 이거입니다. 네, 네. 우리가 배운 离, 그렇죠? 음. 你家离公司远吗? 집에서 회사까지 멉니까? 很远。坐公共汽车 버스를 타면 要一个多小时呢. 한 시간 좀 넘게 걸립니다. 坐公共汽车太慢了. 버스를 타니 너무 느려요. 你怎么不开车? 왜 차를 안 운전 안 하세요? 开车也不快. 빨, 운전해도 빠르지 않아요. 路上车太多了. 길에 차가 너무 많습니다. 好，那我们再读一遍啊。嗯，在健身房，你家离公司远吗？很远，坐公共汽车要一个多小时呢。坐公共汽车太慢了。你怎么不开车？开车也不快，路上车太堵了。 자, 여기에 离 여기서 오타가 있습니다. 네, 아까 뭘로 고쳐야 됩니까? 어, 앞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음. 네, 여기에 요는 안쪽이란 안이 아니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요 단어 离 아, 고쳐주면 되겠습니다. 자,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根据实际情况回答问题。大卫在哪儿学习呢？大卫어디서 공부합니까? 九点多了，大卫어 为什么还没有休息? 아, 요거는 요거는 什么보다는 뭘로 고치는 게 좋죠? 음, 다시 넘어올게요. 요거는 怎么로 고치는 게 더 좋습니다. 아, 什么 아니라 怎么.他为什么还不休息? 왜 안 잤습니까? 과문 생각하면서 답변 주세요. 坐公共汽车一个小时能到公司吗? 아까 뭐랬어요? 坐公共汽车要一个多小时呢？ 더 많이 필요해요. 안 되죠? 公司离这儿很远. 아, 公司离这儿很远. 회사는 여기에서 좀 멀어요. 네. 他为什么不开车? 왜 운전 안 할까요? 开车也不快，路上车太多了，对吧? 운전해도 빠르지 않아요. 今天不是他的生日. 오늘 그 사람 생일 아니에요. 为什么他朋友要今天给他过生日? 왜 이 친구가 그 친구를 위해서 생일을 하려고 하죠? 下个星期他要去北京了. 어, 다른 데 가는 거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을 어, 내용을 보겠습니다. 两点多了，两点多了。他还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밥을 아직 안 먹었어요. 他还没吃饭. 점심밥을 얘기하는 거죠. 네, 됩니다. 이렇게. 자, 다음. 下课了，同学们还在 뭡니까? 어, 봤더니 뭐예요? 학교 있네요. 还在学校 아, 학교. 네, 이렇게 됩니다. 네. 好，下面 나 생일이네요. 그러면 离还有一个多星期呢. 아, 还有一个多星期. 그러면 내 생일로부터, 그렇죠? 내 생일로부터 离我的내 생일 生日 아, 离我的生日还有一个多星期呢. 네, 좋습니다. 네. 我家学校不太远. 이거는 우리 이번 시간에 배운 离란 단어죠. 그렇죠? 离我家离学校不太远. 우리 집은 학교로부터 멀, 그다지 멀지 않다. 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이 문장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就了 곧 뭐 할 것이다. 飞机, 음, 时间出发到 아, 예를 들어서 여기는 선택해라니까 우리 한 두 문제 정도만 보겠습니다. 飞机十分钟 뭐죠? 출발합니다. 就出发了. 되죠? 飞机十分钟就出发了。电影 영화 一个小时开演이라는 거는 연출이 시작합니다. 就 뭐죠? 곧 어, 시작을 합니다. 就开演了. 아, 就开演了. 아, 그래서 무엇이 얼마 정도 시간 되면 곧 어떻게 될 거다라는 문장을 가지고 스스로 만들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실제 수업할 때도 같이 한번 할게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들 이 발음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老师,老师,美国,美国,结果,结果,手绘,手绘. 네. 자, 요거는 어, 여러 가지로 저희들 이제 같이 공부하는 건데 한번 쭉 읽어볼게요. 学校,学校,公司,公司,巴士,巴士,船,船,饭馆,饭馆,机场,机场,自行车,自行车,出租车,出租车，商店，商店，飞机，飞机，走路，走路，高速啊，高速公路，高速公路，医院，医院，公共汽车，公共汽车。 네, 마지막 단어. 电动滑板车，电动滑板车. 네, 저희는 이렇게 해서 제칠 과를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제칠 과에서는 제 주 제목이 뭡니까? 你家离公司远吗? 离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뭡니까? 就了 곧 무엇이 될 거다. 그리고 还 또, 어, 아직도, 그렇죠? 부정은 还没, 마지막은 어기조사 呢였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칠 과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같이 배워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